어, 지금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스물두 살이에요.
아, 그러면 학교 다니다가 오신 거예요?
네, 대학교 다니다가 중간에 휴학하고 오게 됐어요.
음. 아, 그러면 양성센터는 어떻게 오게 되신 거예요?
원래 씨씨에 이력서를 넣었다가 거기서 위탁교육을 여기서 받고 오라고 하셔가지고 여기로 오게 됐어요.
네. 음, 그러면 입소하기 전에 혹시 뭐 망설이거나 걱정됐던 부분은 혹시 없었어요?
음, 일단은 제가 가는 씨씨가 아니라 완전 외딴 곳에 이 주 동안 기숙사 생활하면서 있는 거다 보니까 거기서 뭐 다른 사람들이랑 잘 어울릴 수 있을지 이런 것도 고민됐고 집이랑 먼 데에서 기숙사 생활을 하는 거니까 좀 무서웠거든요, 사실.
음,
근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사람들이랑도 재밌고 또 수업도 재밌어서 좋았어요.
그러면 만약에 양성센터에서 교육받지 않고 바로 골프장으로 입사했다면 혹시 어땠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여기서 가르쳐 주시는 서브의 여러 가지 응용법이 있잖아요.
아, 그쵸.
그런 거를 모르는 상태로 가다 보니까 그냥 손님들께 끌려다니면서 막 클럽 갖다 드리고 받으러 오고 이런 거를 되게 오랫동안 하면서 나중에 노하우를 터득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강사님들이 이미 알고 계시는 노하우를 저희한테 다 알려주시는 거다 보니까 네, 좀 그런 경력 차이를 좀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음, 그쵸. 그러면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양성센터의 장점이나 단점 간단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음, 일단은 장점은 빠른 기간 안에 노하우를 확 압축해서 다 배울 수가 있는 게 장점이었던 것 같고요.
그쵸, 그쵸.
단점은 이제 완전 산속에 <laughs> 거의 격리돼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냥 속세와 좀 멀어진 느낌?
네.
그리고 막 시설이 엄청 좋은 편도 아니니까 그런 게 좀 불편하긴 했는데 처음에는 되게 그게 싫었거든요.
음, 그쵸.
근데 이상하게 적응이 되니까 앞마당 같고 그냥 여기 코스 나와가지고 네, 아 날씨 좋다.
네. 네.
공기가 아 역시 시골이라 다르다. 네, 좀 그랬거든요.
음. 아, 저희 이제 여기 교육장에서 교육 받다가 실제 골프장 견학 다녀오시고 그랬잖아요.
네.
이제 막상 가보니까 뭐 느낌이나 마음가짐이 어땠는지.
네. 실제 실무에 계신 캐디분들의 서브 동선을 보면서 어, 우리가 배웠던 거네? 아, 저거 우리가 배운 그 응용법이구나. 약간 이런 거를 생각할 수 있어서 되게 여기서 배운 거 바로 써먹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러면 이제 지금도 양성센터를 망설이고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경험자로서 조언 한마디 해준다면?
올 거면은 빨리 오셔가지고 최대한 빨리 돈을 버는 게 <laughs> 좋지 않을까. 네, 저도 약간 후회했던 게 지금 막 시즌이잖아요. 지금.
네.
지금 이제 삼월 말인데 좀 더 빨리 왔었으면은 더 빨리 제가 갈 골프장에 취-, 투입이 돼가지고 번호도 더 빨리 받았을 텐데 어, 어차피 저는 전에 방학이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아, 그냥 방학 시작하고 바로 할 걸 약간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음, 그러면 만약 골프장에 추천이 없었다면은 혹시 안 왔을 수도 있을, 있겠네요.
골프장 추천이 없었으면은 골프장에서 자체적으로 하는 동반 교육을 제가 받았을 텐데 여기서 계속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그런 거거든요.
그쵸.
동반 선배마다 스타일이 다르고 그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극복을 했을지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교육을 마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좀 아쉬워요. 여기서 좀 그래도 제 앞마당처럼 됐다 했잖아요.
음, 네.
그래서 되게 재밌고 그랬는데 다 뿔뿔이 자기 취업해서 흩어지는 게 아쉽기도 하고 또 골프장 가서 번호 언제 받을지 궁금하기도 하고 되게 아쉬우면서도 떨리면서도 기대되면서도 그런 마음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럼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